우치공원 패밀리랜드 광주광역시 우치공원에 왔습니다. 입장표를 끊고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광주 패밀리랜드에 도착을 했답니다. 제일 먼저 시작되는 곳은 눈썰매장이 인기 매장으로 있었고, 눈썰매장 그리고 우치공원 동물원이 있어서 동물원은 무료 입장이랍니다. 관람열차. 우와, 관람열차 엄청 높습니다. 바이킹. 어디서? 인생 네컷? 인생 네컷. 그래, 가자, 가면. 인생 네컷 찍고 가자. 인생 네컷. 4명이 찍었네. 네컷이니까. 인생 네컷. 첫 번째 가자는 데가 도영이가 원한 곳은 인생 네컷이었습니다. 사진 찍고 간답니다. 특별한 패밀리랜드 프레임으로 추억을 남겨보세요. 인생 네컷. 도영이는 어떤 거 하고 싶은데? 귀여운 캐릭터? 도영이 뭐 했어? 뭐 했어? 다양한 소품 있고 골라서? 와, 되게 귀여운데? 패밀리랜드에서 일단 열대 조류관에 도영이가 가자고 해서 새를 보러 왔습니다. 앵무새 성별 구별하기, 암컷, 수컷, 흰금강 앵무, 청금강 앵무. 몸단장만 하고 받아주지 않습니다. 여기는 사당 앵무. 와우, 많다. 여기는 장미 앵무 어머니입니다. 여기는 회색 앵무 추워 보입니다. 열대란 앵무 다 보고 나서 이제 나갔습니다. 관람 방향. 앵무 해주시고요. 물론 꼭 닫아주세요. 곰이야, 송강이야?
어, 맞아.
곰이와 송강이 야외 놀이터. 광주에 온 걸 환영해. 곰이, 송강이 야외 놀이터. 곰이.
별이는 먼저 간 건가 설마?
고미, 송강이,
별이는 없대.
월월월월월
아, 관심 없대.
월월월월월.
조용히래.
얘가 송강인가 봐.
고미.
저 멀리 있는 건 곰인가 봐.
이름 송강이는 봐봐, 풍산개고 성별이 수컷입니다. 이 파랑색 얘가
얘가
아빠, 그렇게 손을 넣지
송강이.
애기래, 애기.
말라는 뜻이겠죠?
별이는 풍산개고 성별 암컷입니다. 생일 2018년 11월.
아빠, 그렇게 손을 넣지 말라는 거겠죠?
아닙니다.
얘네들이 손가락을
손을 넣지 말란 거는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귀에 물리니까 넣지 말란 겁니다.
아,
예쁘다고 손을 이렇게 물리니까 도영아.
얘가 송강이.
별이는 어디 다른 곳에서 놀고 있나?
얘는 송강이. 별이 저기 있잖아.
애기래. 별이는 얘 강아지래.
별이는
아, 얘네들이 출산한 거예요.
태어났대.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문재인 전 대통령에게 선물로 준 아이들이에요. 송강이는 파란색, 고미는 빨간색.
김정은? 김정은 북한 국무 2호 원장 문재인 대통령에게 선물로.
하네스로 구분할 수 있어요? 하네스로.
아, 내가 잘못 들은 거겠지? 김정은? 어디서 왜
북한 김정은 국방위원장. 송강아. 송강이는 2017년 11월 생이고, 고미는 풍산개 암컷 2017년 3월이고, 별이는 암컷인데 풍산개 고미와 송강이 사이에 태어났어요. 분홍색 목줄로 구분할 수 있어요. 파란색은 고미, 빨간색은 하네스. 빨간색이 안 보입니다. 분홍색. 갈게 아들아. 고미와 송강이 감기에 온 걸 환영해. 감기에 온 걸 환영해. 고미와 송강이 야외 놀이터. 이름 송강이, 풍산개 수컷. 이름 고미, 풍산개 암컷. 이름 별이, 풍산개 암컷. 송강이가 뭘 보고 짖고 있습니다. 동물원에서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문재인 전 대통령에게 선물로 준 아이들이에요. 송강이는 파란색, 고미는 빨간색, 하늘색 구분할 수 있어요. 고미 송강이 사이에 태어났어요. 분홍색 구분할 수 있어요. 송강이가 짖어 도영아. 뭘 보고? 알아서 갈게요. 네가 짖어.
알았어. 얘들 짚고 있어. 가보려고 몇 생각. 이리 갈 수 있어, 아들아. 송강아, 왜 짖었어? 왜? 홍상개 돼, 홍상개. 송강이하고 얘는 누구야? 얘 누구야? 별이, 별이.
아빠, 오세요.
별아, 짖지 마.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있잖아요.
가자. 뭐 다른 거 보고 짖었어? 그래 보지 마요.
지금 위협감을 느낀 거죠, 쟤네들이.
아니야, 아니야. 뭘 보고 짖잖아, 뒤에서.
위협감이에요, 위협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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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영아. 뭘 보고 짖는 거야. 월 하잖아.
원숭이 같은 건 저기 있죠.
엄마 어디 갔어?
저기 있잖아요, 저기.
가자. 원앙새가 천연기념물 327호로 되어 있고 저희 갯면 칠봉리와 생계천에 많이 있었답니다.
가자고요, 집에요? 아빠, 호랑이 보러 가요.
그리고 다양한 동물들이 있는데 그 중에 황새,
계속 혼자 저기 있는데?
두루미,
진짜 한마디로 말이다.
흰따오기 등이 있습니다. 동이가 벌써 구경을 빨리 하고 호랑이 보러 간답니다. 얘들아 안녕. 하마, 물범, 코끼리, 기린, 파충류관, 호랑이곰, 동물원 나들이길, 재규어가 있습니다. 동이가 우치공원 관리사무소고 동이가 빨리 보러 가답니다. 전기, EV, electric 관리차를 타고 갑니다. 동이가 너무너무 빨리 구경하고 가네요. 이걸 많이 와봤는가? 잘 안 해요.
한 마리
곰이 있는 곳입니다. 웅담.
한 마리는
오, 곰 잔다.
한 마리는?
세 마리나 있다. 근데 낮잠 잔다. 저기는 움직이는데? 저 있는 애? 저
반달곰 아니야? 반달곰?
반달곰 고칭인데요. 되게 비싸고.
아니, 자는 거 아니야?
자는 것 같아, 낮잠. 곰들아 안녕. 겨울밤 잘 자라.
반달 가성곰인데?
방에서 미안하다. 반달 웃음에서 방금?
네, 반달 가성곰이잖아요.
반달 가서 곰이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한 마리는 깨어나 있어요. 아빠 거기 말고 여기. 아빠 여기 곰이랑 다 있어요.
아우, 아우. 호랑이가 잡니다. 아무리 울어봐도 애타게 불러봐도 미동도 하지 않습니다. 잘 자라 호랑아. 아우. 우치동물원 원숭이 재규어 꽁, 호랑이곰, 기린, 사슴, 하마, 동물원 나들이길 기린이 있습니다. 지금은 재규어를 보러 갔습니다.
한 마리 또
재규어.
어? 위에 철탑이 뭐죠, 이거? 철탑이 뭐야, 이게 위에? 얘들 운동하는 거야? 철탑 이거. 재교들 운동하는 공간이야? 위에? 스라소니? 스라소니. 북한 개마고원 분포, 남한 태백산맥 산림지역. 옛날에 식육목 고양이과 스라소니 호랑이를 봤다는
두들리지 마요.
스라소니는 한반도에서 서식한 명수로 개오지 혹은 개호자라고도 불렀었다. 높은 고도에 위치한 산지에서 생활하며 낮에 잠을 자고 이른 아침에 해질 무렵 활동한다. 높고 뾰족한 삼각형 모양으로 귀를 가지고 있고 귀틀에 긴 털이 있어서 소리의 방향을 탐지하는 능력이 뛰어나다. 발이 크며 발바닥에 털이 많이 나 있어서 눈에서 잘 빠지지 않기 때문에 겨울에도 눈 위를 자유롭게 달릴 수 있다. 모피를 얻기 위한 사냥 및 밀거리, 산림물질, 먹이 감소 등으로 인해 우리나라에서 멸종위기종 1급으로 지정되어 있다. 스라소니. 과연 구경할 수 있을까? 스라소니
아빠 두들리지 마세요.
보지 못했습니다.
거기.
도영아, 스라소니 거기 있어?
점박이 아니요, 저기.
스라소니는 없어? 자고 있어? 오, 하이에나.
아빠 여기
오케이. 알았어. 자고 있는데 보자, 스라소니. 스라소니 얘는 점박이 하이에나. 슬픈 하이에나. 스라소니. 오, 자고 있다, 스라소니. 스라소나, 안녕. 여기 왔어.
자고 있으니까.
스라소니가 낮잠을 자고 있는데 호랑이과로, 고양이과, 식육목 고양이과로
북한 개마고와 남한 태백산맥 산림 서식 산림지역 수명 약 10년 15년. 아도 많이 못 사는 동물이구나.
개오지 혹은 개호자, 개호랑이라고도 불렀다.
아빠 가요. 쟤네들 쟤 지금 쟤네
스라소니 가자. 개호랑이. 오, 벵갈호랑이. 밀림의왕 호랑이입니다. 인도 호랑이라고도 불리며 숲이나 습지, 풀밭, 하천 근처에 살며 보통 숲에 숨은 채 먹이로 다가가 날카로운 발톱으로 한 방에 쓰러뜨립니다. 사자와 달리 혼자 생활하며 자신에게 냄새를 남깁니다. 사는 지역에 크게 다르며 벵갈 호랑이 길이는 240, 30cm, 몸무게 100에서 220kg입니다. 털빛은 붉은 빛을 띤 노란색, 붉은 빛을 띤 갈색, 대부분 흰색이며 등에는 검은 줄무늬, 귀 바깥쪽은 검고 흰점이 있으며 안쪽은 흰색입니다. 사냥하는 모습이 멋있어 보이지만 사실 성공 확률은 10% 미만으로 확률이 매우 낮습니다. 밀림의 왕 사자인데? 라이온.
아빠 진짜 여기 뭐가 있어요. 저 멀리 무슨 진짜 신화공간 만들었다고 했는데 저 멀리 무슨 호랑이인지 사자인지 모르겠는데 호랑이가 자고 있는 것 같아요.
응. 사자가 자고 있는데 둘이? 안녕 사자야, 내일 사이좋게 포옹하고 자는구나.
아니, 그게 아니고 저기 봐보세요.
어디?
저기. 아빠 저쪽 봐보세요. 아니요, 누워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그래?
멈춰라. 야? 멈췄네. 아빠 낙타나 보러 가요.
낙타?
네. 낙타 있잖아요, 낙타. 이러고 있어요.
오, 낙타 있다. 낙타야 안녕. 소변 본다 낙타가. 형아, 낙타들은 사막을 건넜지.
네.
낙타들은 사막을 건넜지.
키 진짜 큰데요, 저희보다?
소변 봐. 키 큰데 낙타는? 단봉 낙타, 우제목 낙타, 북아프리카 서남아시아 분포지, 사막 건조 지역 등. 털은 담회색에서 갈색에 이르기까지 가지며 머리와 엉덩이 털은 약간 길다. 등에 한 개의 혹이 나 있어 단봉이라 불리며 이 속에 지방질이 가득 차 있으며 발이 넓어서 사막에서 건조에 편리하다. 사막에서 무거운 짐을 운반하며 가축화하고 있다. 낙타는 한 번에 75리터 물을 마실 수 있으며 많은 물을 먹은 이후 오랜 시간 동안 물을 마시지 않아도 견딜 수 있다. 먹이가 부족하면 혹의 지방을 통해 등이 평평해지고 영양상태가 좋으면 몇 주 안에 다시 혹이 생기된다.
아메리카.
아메리카 투소 무리를 만들어 생활하며 무리라는 기술을 강해서 전체 무리가 동시에 대초원을 우르르 달리는 특성이 유명하다. 옷과 적당히 하고 위험을 감당하는 매우 쉬운 것이다. 나무에 몸을 비비거나 혹에 먼지를 물고 한다. 큰 몸집에도 시속 5km 달 수 있고 1km 이상은 강한 헤엄칠 수 있다.
안녕.
함께 안녕.
여기, 야, 너는 왜 바닥에서만 놀아?
하트, 하트, 하트 만들어줘.
안녕.
하트.
얘가 하트도 만들어줘?
아닐걸? 하트 도장을 만들어줘. 가자, 우리. 아까 같은 얘가 물범인가?
여기도 뭐 있었어? 저기 뭐 하나 있는데? 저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뭐야?
코아티. 얘들은 여우다고? 북극여우? 오, 개 같대, 그냥.
제 이렇게
식육목 갯가다, 갯가. 굴에 생활하는 갯가대. 비행기가 지나가자 움직이면서 이동을 하였습니다. 불렁 효과.
수리부엉이 맞다고요?
수리부엉이 분류 올빼미목 올빼미과 분포 중국 동남부 한국 등.
아빠 위로 가요. 아빠 위로 가요 이제.
서식 암벽 바위산 등. 먹이 작은 포유동물 파충류 곤충 등. 국내에서는 연중 볼 수 있는 새 새이며 우리나라에 서식하는 올빼미과 조류 중 제일 크다. 머리에 난 귀 모양 깃털이 특징적이다. 깃털은 진한 갈색에 금색 세로 줄무늬가 있고 눈은 붉은색이다. 어두워지면 활동을 시작하며 새벽 해뜰 무렵까지 활동한다. 쉴 때는 곧게 선 자세로 날개를 접고 나뭇가지나 바위에 앉아 있는다. 암벽의 바위, 산만치는 곳이나 바위굴 밑, 평평한 곳 또는 바위벽 사이 틈을 이용하여 동접시 한 배에 두세 개의 알을 낳는다. 알을 품는 기간이 34에서 36일이고 새끼 성장 기간은 35일이다. 천연기념물 제324호이며 멸종위기 동물 1급으로 지정되어 보호받고 있다. 수리부엉이. 하나, 둘, 셋, 착각.
이제 내려와.
조심히 내려와 하더라.
어? 죽은 것 같아. 깜짝. 진짜 놀랐네. 깜짝 깜짝 놀랐네.
미어캣. 귀엽게 생겼대, 동영아.
여기는 귀여운 종류들 모아놨어요.
조금만 안 돼. 줄무늬 몽구스.
얘는 하피 하피 하피. 플레리도 하피 하피 같은데? 하피 하피 하피.
아, 나오고 싶나 봐. 어떡해.
깨물까? 아니, 막고 있어요. 5시 몇 분?
고미와 송강이 야외놀이터 이제 운동을 끝마치고 자기 집으로 데려갔답니다. 강주의 영괄 한영의 고미 송강이 안녕 안녕 안녕.
원래부터 가.
반려동물 출입금지 동물원은 오후 5시까지 입장 가능합니다. 우치공원 관리사무소.
아빠 이거 안 되는데?
왜?
입장권 없이는 입장할 수 없다는데.
어떻게?
동물원만 관람하실 분은 입장권 없이 입장할 수 있습니다. 동물원 방문 환영합니다. 2015년 5월 1일부터 동물원 무료 입장입니다.
오! 오!
우치 동물원 무료 입장문 안내. 입장권 없어도 관람이 가능하니까 청룡열차만 타고 이거 올 수 있다 그 말이지.
아? 아, 2015년부터 무료 입장이구나.
아까 끊고 와가지고 열차 아까 타고 온 거. 청룡 어땠어? 우치공원 패밀리랜드, 광주 패밀리랜드 온 소감. 한 말씀 어땠어요 오늘?
네? 감사해요, 아빠.
아, 아니에요. 좋았어요. 이제 이걸 타고 가서
네?
누나 집으로 간다고요?
네.
저녁은? 영아? 뭐 먹고 싶은데?
네?
저녁 먹고 싶은 게?
생각해봐야
생각해봐야겠어? <laughs> 알았어. 우와, 멋있다. 이게 저거 봐봐. 저 봐봐, 옆에. 그런데
우와,
인생 네컷 광주 패밀리랜드점 오픈. 동물원 입구에서 만나요. 우리 찍고 왔잖아. 인생 네컷.
네, 동물원
저번에 찍었어, 여기서? 아, 이거 있었던 거야, 이번에 이제?
지금 생긴 거예요, 이거요?
인생 네컷. 그리고 원영이 모자 누가 안 가져간 다행이어서 <laughs> 그래서 갖고 왔는데, 이 새끼. 다행이네.
아니, 버스야?
우와, 춥다.
이용객 여러분, 패밀리 열차가 공원 정문에 도착하였습니다.
어디요?
열차가 완전히 멈출 때까지 자리에 착석해 주시고 소지품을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하차 시 천장에 머리를 부딪힐 수 있으니 조심히 내리십시오.
네.
출구는 패밀리 열차 뒤편 주차장으로 이어진 출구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주차장 바로 나간대, 여기서.
앞으로도 즐겁고 행복한 추억을 선물하는 광주 패밀리랜드가 되겠습니다.
내리면.
감사합니다.
우와, 크게 돈다. 우와, 주차장에 차 거의 많이 나갔다. 아까 많이 있었는데, 진짜 없지?
네?
주차장에 차가 진짜 없어.
와, 진짜 우리 차밖에 안 보여요.
우와, 대박이다.